Good morning 해봐. Good morning 해봐. 응? 일어나기 힘들지? 비도 오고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좋은 아침은 아닙니다.
Your hand is sick? 야, 빨리 찍어. 저 편집이나 해. 됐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다오.
오늘은 비가 이렇게 주적주적 내리네요. 오랜만에 비다운 비가 한번 오네요. 하루 종일 오는 게 어저께부터 저녁부터. 그동안 올 때는 뭐 저녁 때 잠깐 잠깐씩 오고 말았는데 오늘은 비가 좀 제대로 옵니다.
사료 사러 왔어요. 강아지 사료. 여기 종류별로 다 있네. 여기 아주 짝사만한 있는 것도 있고. Excuse me. 5 kilo, 오케이? 응.
봤어? <laughs> 아이, 나마. 여기 food 왔어.
Ugo eh, 10,000, tilap-tilap.
Hala ka. Ganiya mo gud ni abot.
Ay bunta.
Patong og puday.
Kabugatan.
괜찮아?
O, limuta. Li! Pala ka din.
Ay. Sumutan na ninyo.
Your bike. Cleaning. Dito, butang ka. Dito, butang sulan nila.
Gani.
Kay mga kaon. Saman.
Chilila.
Niya na to kaon pag mga to na tagan. Saka ra day. Patong ra di day.
Ay,
Day, linuwi sa ko nila pagkaunan day. Yung duwa day. Raw.
지금 여기 스팀 다리미를 사러 왔는데 뭐 사야지 어떻게 테스트 해보고.
이거? Pwede ni testingan? Makita mo.
한국에서 갖고 온 스팀 다리미는 망가져갖고, 야, 물건이 저거밖에 없어? New one 없어?
Ano, try na. Try. Try man.
아니 새로 까가지고 try를 해야지. 저걸 그 try면 뭐해? 바보들 아니야. 야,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대가리는 똑같이 생겼네요. 하루를 시작합니다. 늦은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오늘은 뭐 이래저래 저번에 빌딩 오너한테 내용 증명을 보내려고 변호사와 만나서 협의 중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기계를, 그러니까 그 스팀 다리미를 오래 쓰다 보니까 그게 망가져 갖고 그걸 좀 하나 더 장만할까 지금 생각 중이어서 city로 나가고 있거든요. 그 외로는 오늘은 뭐 특별하게 규모가 커지면은 지금 여기서 두 사람이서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은 한 3개, 4개까지는 소화가 가능했는데 그 이상 넘어가면은 사람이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럴 때는 또 인건비가 어떻게 책정이 될 건지 뭐 하는 건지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아직까지는 반응도 좋고, 이렇게 일반 그 조그만 동네에서 한 2, 30벌 갖다 놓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있죠. 그런 소매업, 지방 소매업 하시는 분들이 contract이 좀 우리한테 도매로 달라는 개념으로, 도매는 아니죠. 우리도 소매를 파는데 그 사람들은 더 좋은 quality의 옷을 choice해 갖고 조금 더 받아서 동네에서 팔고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어저께 배달을 다녀보니까 옷이 걸려져 있는 집이 몇 집이 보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다바오 외곽 쪽에 있는 거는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도 한번 살 때는 보통 1000페소, 1500페소 이렇게 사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만 좀 많이만 잡았어도 괜찮죠, 좋죠. 심지어는 코타바타라고 여기 민다나오에서 가장 서쪽 무슬림 지역에 있거든요. 거리상은 절대, 그러니까 거리상은 정확한 거리는 모르겠지만 얼추 150에서 한 200km 떨어져 있는 그곳에서도 오다가 들어오더라고요. 우리 남대문, 동대문에서 사입하듯이 저기들이 광, 저기 뭐야, 저걸 보고 오더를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우리가 뭐 여기서 판단, 이게 개념이 아니라 이 나름대로 여기에서도 자기들의 그 유통 구조가 있는 거예요. 물론 모든 게 어려우니까 어떤 뭐 쉽게 말하면 이게 안 되니까 이런 쪽으로 이렇게 발달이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을 보니까. 그래서 계속 당분간 경기가 좋아질 때까지는 한번 계속 해볼 거고, 저도 계속 지금 저의 비즈니스를 계속 찾고 있고요. 그래서 오토바이 차 타면서 이제 번호표만 나오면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또 찾아봐야죠. 그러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그렇습니다. 이게 큰 돈은 아니지만은 뭐 한 달에 그래도 뭐 이런 식으로 만나가면은 한 100만 원까지는 벌 것 같기는 생각해요. 자, 둘이서 버는 거니까 100만 원이면 큰 돈은 아니죠. 그래도 뭐 집안에서 생활비 내 돈만 생돈이 나가는 게 아니니까. 저희가 집이 있으니까 한 달에 얼추 한 150만 원이 나가거든요. 뭐 자동차도 할부 나가는 게 없고 집도 이제 할부 나가는 게 없고 단순하게 전기세하고 전기세? 인터넷비밖에 안 나가요, 저희는. 그러니까 많이 절약을 할 수 있죠. 제가 왜 집을 짓느냐면은 예전에 저희가 살만한, 한국 사람이 살만한 집을 찾다 보니까 월세 한 100만 원이 나가더라고요. 100만 원에서 조금 더 나가나? 한 150 정도 나오더라고요. 방 3개짜리, 뭐 2개짜리 하우스라든가 아파트 정도를 하려니까 그 정도 나와서 저는 판단이 있을 때, 돈 있을 때 집을 져놓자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팁이, 내가 내 집 갖고 담보로 돈을 빌리기 이전에는 허가를 내지 말래요. 그냥 갖고 있으래요. 비허가를. 그러면 벌금이 때린대요. 그 벌금이 집세 내는 것보다 더 적게 낸다고 하더라고.
<laughs> 동네 사람이 그걸 가르쳐 주더라고요. 그거 얼마 안 한다고 그냥 저기 벌금 맞고 계속 있다가 집 팔 때쯤 되면은 저기 돈 조금 내고 관리비 좀, 아니 그 맞지. 세금 조금 내고 그때 팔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자나 복리 같은 게 안 붙으니까. 그냥 동네 사람 얘기해. 우리 동네. 물론 이제 시티에서는 틀릴 수도 있어요. <laughs> 살다 보니까 별걸 다 가르쳐주고 심지어는 주사 놓는 것도 가르쳐주고 예방접종하는 것도 가르쳐주고 동네 사람 별걸 다 배우고 있어요 지금. 보험, 저기 거의 다 왔네요. 변호사 사무실. 저희가 법률 공부하러 변호사 사무실에 왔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해결이 잘 되는 것 같고요. 이게 그 5만 페소가 법정으로 가면은 나는 적은 돈이 들어가는데 상대편은 그거보다 더 큰 돈이 들어간대요. 변호사를 살 경우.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합의를 보려고 할 거라고 합니다. 큰 문제가 아닌 이상, 억하심정이 없는 이상. 그러니까 모르겠어요. 법정까지 가는 거면 지들도 뭐 하겠죠. 일단 돈은 지가 받은 거고 일반 교통사고라든가 이런 거가 틀린 게 뭐 일단 갖고 있는 게 있으니까 지들도 함부로 못 하겠죠. 저희 생각은 그렇습니다. 하여튼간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일이 풀려가니까 기분이 좋네요. 일단 이게 변호사님은 얼굴을 안 나오게끔 하고 좀 빨리 된다. 정말 개발의 변자입니다. <laughs> 어? 저걸 끌고 다니면 여기 누가 알아줄까? 아는 사람들만 알지.
Gamay ko. Kato man ang Hello.
에휴. 와.
Murag si Bumblebee.
아니 너 버릇이 안 되는 거야. 브로큰이 아니라.
Ay, bokin niya.
아씨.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세우는 거잖아.